안녕하세요. 식물나무물주기 신규입니다. 지금 한참 물류창고 공사 때문에 간만에 제 테스트 농장 왔는데요. 낙엽이 꽤 많이 졌네요. 단풍도 많이 지고. 그래서 지금 이거 청소한 거 일인데, 기존 송풍기, 엔진형 송풍기 같은 경우에는, 블로워 같은 경우에는 가격도 가격이지만 굉장히 좀 무게가 좀 나가거든요. 그리고 예초기든 뭐든 항상 시동을 이렇게 코일로, recoil starter로 시동을 걸고 등에 매는 것도 일이거든요. 이건 좀 간단하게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폴대가 26mm입니다. 그리고 이 안에 들어가는 샤프트가 들어가는데 이거는 톱니가 9개짜리, 거기에 맞는 거고요. 보통 28mm도 있고 톱니가 7개짜리 있는데 이거는 26mm에 샤프트는 9개짜리, 톱니 9개짜리. 그리고 간단하게 이쪽 볼트 너트 유광렌치를 해서 탈부착도 가능하고요. 빼고 여기다 이제 예초기 원래 쓰던 거 장착해서 예초기로 사용할 수도 있고, 간단하게 보여드리자면 일단 시동을 건 다음에 분리되어 있죠. 보통 어깨에 매는 게 무게 꽤 나가요. 근데 이거는 몇백 그램밖에 안 되니까 경량이고, 그리고 시동을 걸고 놓고 치워주면 끝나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어깨에다 매는 형식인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시동이 걸렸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하고 이렇게 하면은 간단하죠?
깨끗하죠? 이런 식으로 작동되면 되고요. 굳이 뭐 예초기 따로 송풍기 따로 그렇게 할 필요가 없죠. 지금 이제 이게 낙엽이 많이 안 져서 진짜 낙엽이 산더미처럼 쌓이는 데 가서 보여드려야 되는데 간단하게 이렇게 테스트한 거고요. 보여드린 거고요. 지금 시기부터는 이제 낙엽 쓸고 이제 눈 오면 눈 쓸고 그렇게 되는 거죠. 이상 예초기에 장착해서 쓰는 엔진형 송풍기 간단한 설명이었습니다.